자, 여러분, 나이트크로우 새로운 패치 노트가 공개됐습니다. 지금부터 살펴볼 건데요. 본격 시작하기 전에 위메이드님들 돈미세 제정신입니까? 자, 내용을 한번 보자고요. 7월 20일 업데이트 점검 이후 적용될 사항에 대해 안내드린다. 일단 이번 주 일요일부터 4주간에 걸쳐서 월드 던전 1차 시작이 되죠. 그것과 더불어서 길드 연합 간 동맹 시스템, 우호 연합 등록, 적대 길드 등록 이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밑에 보죠. 용량이 조금 많을 예정이래요. 7월 20일 업데이트 안내. 칸델리움 대공동 5개의 서버가 함께 입장할 수 있는 월드 던전이 추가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최대 전설 기술서까지 드랍을 하네요. 입장시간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 밤 9시부터 12시까지 3시간 동안 서버 레벨 순위 상위 150등 이내 인원만 참여 가능. 4주에 걸쳐서 시즌제 운영. 한 달마다 무작위 추첨을 통해 재매칭 된다고 해요. 주요 출연 몬스터는 보스몹, 히샤라트와 찬타라트 두 가지가 나오네요. 일요일 밤 10시에 각각 출연. 이거 몬스터를 사이에 두고 엄청난 각축전이 벌어지겠죠. 전설 기술서까지 드랍이 되니까 더더욱 그럴 겁니다. 네임드 등급 몬스터 64레벨 지역, 대공동의 혈맥 사냥터 여기를 제외한 전 지역에 무작위로 출연. 네임드 몬스터가 상당히 좋은 몹을 주는 게 나이트크로우입니다. 요거 찾으려고 이곳저곳 겁나 돌아다녀야겠죠. 그 와중에 다른 서버 같이 죽여야 될 것 같고, 생명력이 얼마 남았는지 이거는 표시가 안 된다고 해요. 핵심 포인트는 월드 던전 라트라샤의 주시가 미치는 지역 순간이동을 할 수가 없다. 기본 베이스. 단 이거는 신규 아티팩트, 고대 유물, 축복 효과를 통해 무시할 수가 있다. 관련해서 몬스터를 잡거나 다른 서버 사람들을 잡으면 용맹주화를 획득할 수 있다. 하루에 최대 10만의 포인트, 사냥 시에 PVP는 제한이 없다. 한 달마다 초기화가 된다고 해요. 보면 고대 유물, 순간이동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 제패자의 증표, 기간제 수집품, 초정밀 비행부품, 기타 제작재료, 영약, 상태 이상 적중 5% 증가 이런 것들이 있네요. 영약 활용도 중요할 것 같죠. 밑에 월드가 나온과 동시에 우호연합, 각각의 연합 크게 5개까지 같이 할 수 있다. 우호연합 등록은 연합장만이 가능. 적대 길드, 격전지, 특수던전, 월드던전에서 적대 길드원을 처치하면 학살자 점수가 쌓이지 않는다. 다른 서버 사람이 되는 개념이겠네요. 적대 길드 등록 방법, 길드 정보에서 적대 길드란 이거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6레벨 이상의 길드 최대 5개까지 적대 길드 등록 가능. 길드 포인트 1만 소모. 신규 영웅 장비 제작식 희귀 등급 재료 총 160개, 상급 비전서 이거 보라색 말하는 것 같거든요. 총 20개 빡세네요. 잊혀진 자들의 잔재, 이게 아이템 제작 재료 같은데 이거 확보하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영웅 장비들 성능이 좀 좋은 거예요. 메로빈 거 따위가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위메이드 돈미세 이 말을 한 이유, 신규 밤까마귀 장비 2종 추가, 한 종도 아니고 한 번에 2종, 날개깃 주얼, 부리 서클릿. 야, 25일에 RS도 나오고 지금 사람들 할 거 없다, 게임 루즈해진다, 격전지 매크로 이거 어떡하냐, 이런 식의 불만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는 지금 상황인데 이때 캐시악세 2종을 새롭게 추가한다. 자신감 완전 오지는데요. 신규 밤까마귀 제작식 2종 추가, 4강 상자네요. 부리서클릿 상자 8개, 2000골드. 이렇게 하면 4강 한 번에. 새롭게 캐시악세가 나왔으니까 업적 추가, 월드 던전 150등 각 서버별 랭킹 확인해야 되죠. 서버별 순위 확인, 시스템 개선, 대상 목록 설정, 스캔 기능 개선, 탐색된 대상 우선적으로 타겟팅할 수 있도록 개선, 공격 사거리보다 위 또는 아래에 있을 경우 화살표로 표시, 그 외 기타 개선 사항이 있네요. 퀘스트 대상 제외하는 기능, 퀘스트 보상 획득 가능, 알림음 출력, 요청받은 초대 자동 수락 가능, 이런 것들. 여기에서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는 기존 먹자가 가능할 때 마사르타 얼음동굴, 보스구역, 입구폭, 너비 이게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기여도 개념이 새롭게 생겼죠. 3공동, 4공동에서 그거 관련해가지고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신규 이벤트, 신규 악세들 이벤트 기간 동안 출석을 구매하면 접속만 해도 매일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다이아로 판매하겠다. 성자의 성배 이거 또다시 연장, 성제의 제작 패스 1200 다이아, 새로운 패스가 추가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종료 이벤트, 격전지 네임드 등급 몬스터 드랍 지금 6개씩 나오거든요. 이거 그냥 짤 없이 종료. 얼어붙은 눈물 시세 다시 비싸지고 있는 와중이거든요. 원래대로 돌아갈 것도 같습니다. 기타 변경사항 이렇게 되어 있다. 자, 여러분, 뭐 월드 던전이고 이런 거 다 패스하고 아무래도 여기에서 좀 걱정되는 부분은 신규 밤까마귀 캐시악세 2종 추가되는 부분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상황은 접는 사람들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경쟁 게임도 등장하는 와중인데 눈치 보면서 한 종 추가해도 이거 뭐지? 이럴 판에 한 번에 2개 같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버리면 캐시악세가 총 4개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당연히 7강부터 추가 옵션 이런 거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과금러들은 이거 7강 이상 가는 거 목표로 해서 달려야 할 겁니다. 이 게임을 계속 할 거라면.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이거 게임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이거 도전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진짜 돈에 미쳤다 이 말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지 않나. 위메이드님들 지금 상황에서 이거 제정신으로 추가한 겁니까? 라는 의문이 당연히 드는 상황이지 않을까 해요. 월드 던전이 조금 재미있고 그러면 모르겠는데 솔직히 서버 간 밸런스가 완벽하게 맞지 않는 상황에서 단순히 그것만으로 재미를 찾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거든요. 그 와중에 캐시악세 2종이라 월드 던전에서 과금러들끼리 치고받고 하는데 야 잠깐만, 너네 치고받고 할 때 새로운 경쟁 요소 하나 더 줄게. 이것들 구매 안 하면 월드에서 처맞고 다닐걸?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뒤에 가로 열고 후구 새끼들아 물음표 가로 닫고 이게 있겠죠. 사전에 예고도 없이 깜빡이도 안 켜고 바로 이렇게 훅 들어온 거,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지금 방송하고 게임하고 하면서 느끼는 건 진짜 고여간다. 신규 유입 인원 이런 거 없고 접는 인원들만 많이 발생을 하고 길드의 빈자리 다시 채우기 힘들고 이렇게 되어가는 상황인데, 이게 딱 하고 나오면 대형 신작 게임도 조만간 출시를 하는데 가뜩이나 없는 신규 인원들 당연히 없을 것 같고 접는 인원 이런 분들만 많아질 것 같거든요. 걱정이 정말 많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생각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윤쿵쿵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끝!